애기 낳고 미혼모였어요. 업주하고 마담하고 돈 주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 주는 사람들. 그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깽판을 놓다가 경찰 오는 거 봐와가지고 도와달라고 말씀드리고, 딸내미도 그때 좀 타격도 있고 도저히 대구에서는 이 생활하기 힘들겠다 해가지고 저랑 딸내미랑 제가 밤에 일을 안 나가고 모텔에 들어갔어요. 몸에는 이상은 없지만 아기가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학교를 안 보냈기 때문에 이거는 아동학대로 들어간다 해가지고 경찰서에서 전화 오고 아기를 저랑 또 따로 떼어놓더라고요. 딸내미는 그때 아동쉼터 가고 저는 이제 성매매 쉼터 있잖아요. 같이 가가지고 지내다가 딸내미가 도저히 아동쉼터 못 있다 해가지고 제가 그러면 같이 데리고 나왔어요. 하루 벌어 거의 하루 쓰니까 돈도 안 모아지고 또 먹는 것도 없다 보니까는 저희 요 서울 올라오기 한 달 전부터 좀 많이 좀 굶었거든요. 딸내미하고 저랑. 딸내미가 4학년 때 건강검진을 하다가 제3형 당뇨라고 있더라고요. 약 타 먹다가 응급실도 가니까는 3형에서 2형으로 바뀌었다고 인슐린하고 약하고 같이 처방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또 저혈당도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관리를 잘 못해줘가지고 처음에 이 푸른 나눔을 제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원래는 8월 달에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보증금을 지금 알아보는 데는 300 정도 더 필요하더라고요. 충당이 안 되는 거예요. 충당이 안 되다 보니까는 제가 LH에 못 들어가고 취소를 하고 있다가 아무 생각도 없이 집에 있는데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사 가면 이제 딸내미 15년 만에 자기 방이 생기면서 이제 꿈이 많아요. 딸내미가 자기 방에 침대도 나와가지고 공주처럼 한번 생활해보고 싶고 친구들도 한번 데리고 오고 싶고. 그러니까 요번에 한양 사이버대학에 합격돼가지고 공부도 하고 있고 또 다른 노인 그런 요양사나 그런 것도 한번 자격증도 더 따보고 면허증 따가지고 딸내미랑 여행도 가고 싶고 좀 그냥 나가면 그냥 둘이 행복하게 아무 걱정 없이 근심 없이 살고 싶어요. 얼굴도 모르는 저한테 후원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고 <laughs> 열심히 사는 모습 더 이상 이제 후원해 주신 거에 후회 없도록 사는 게 보답인 것 같아요.
함께해요. 푸른 나눔.